면적은 작지만 존재감은 결코 작지 않은 유럽 속 작은 거인 네덜란드. 그 어느 때보다 가까운 우리 파트너 국가이기도 한데요. 지난 육십여 년간 어떤 인연을 이어오고 있을지 홍석인 주 네덜란드 대사 연결해 들어봅니다. 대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덜란드 하면 흔히 떠올리는 게 풍차, 튤립인데요. 또 유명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자전거입니다. 네덜란드가 자전거 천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자전거가 많다고 하던데 인구 수보다도 많다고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네덜란드는 인구보다 더 많은 자전거가 등록되어 있는데요. 네덜란드 인구수는 약 천팔백만 명이지만 등록된 자전거 수는 이천사백만 대 가까이 됩니다. 네덜란드 전체 이동의 이십팔 퍼센트가 자전거로 이루어진다는 통계가 있고요. 삼만 팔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잘 갖춰져 있어서 남녀노소 자전거를 이용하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풍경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자전거 문화가 역사적, 사회적 배경과 맞물려 형성되었다는 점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석유 파동으로 인한 고유가와 어린이 교통사고 문제들을 겪으면서 자전거 정책이 본격 도입되었고 지금처럼 자전거 친화적인 도시가 만들어졌습니다. 한국과도 인연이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 네덜란드 총리가 방한했을 때 따릉이 이백이십 대를 서울시에 기증하였습니다. 이 따릉이들은 바퀴 테두리가 네덜란드의 상징색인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으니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반도체입니다. 특히 반도체 산업은 양국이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한데요. 최근에 네덜란드에서 반도체 고급 인재 양성을 위한 아카데미가 열렸다고 하죠.
네덜란드 면적은 우리나라 사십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중국, 미국, 독일에 이어 세계 사 위의 교역 규모를 자랑할 정도로 무역 대국입니다. 특히 한국 기준으로 이유 내에서는 독일에 이은 제이 위 교역국이자 제일 위 투자국입니다. 최근 들어 한국과 네덜란드 간의 경제협력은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수소 등 첨단 산업뿐만 아니라 스마트 농업, 물류, 재생, 재생에너지 등 광범위한 분야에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칠십여 개 이상의 한국 기업들이 네덜란드에 진출해 있습니다. 정부 또한 민간에서의 교류 확대를 뒷받침하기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근 공급망을 비롯한 경제 안보 분야의 협력 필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도에 반도체 대화, 아이씨티 대화, 공급망 정책 대화, 경제 안보 대화 등 새로운 논의 채널을 신설하였으며 이를 토대로 앞으로도 양국 간 경제 교류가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와 네덜란드가 첨단 기술을 국가 전략으로 삼고 있는 만큼 앞으로 재생에너지, 에이아이 같은 미래 산업 분야 협력도 기대되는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현재 한국과 네덜란드 간 가장 활발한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는 분야는 바로 반도체 산업입니다. 에이에스엠엘이라는 최첨단 반도체 장비 기업을 보유하고 있는 네덜란드와 세계적인 반도체 제조국인 한국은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서 서로 협력하여 시너지를 내고 있는 좋은 파트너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양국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반도체 동맹을 선언하였습니다. 반도체 동맹을 실현하기 위해 양국 정부는 매년 반도체 대화를 개최하여 반도체 분야 인력 양성, 알앤디 등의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운영하고 있는 한국 네덜란드 첨단 반도체 아카데미 프로그램 일환으로 금년 유월 우리 반도체 특성화 대학원 교수들과 석박사 과정 학생 오십여 명이 네덜란드를 방문하여 에이에스엠엘, 엔엑스피 등 첨단 반도체 기업 현장을 직접 둘러보는 기회를 갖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양국 간 반도체 협력이 확대될 수 있도록 우리 대사관 또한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사실 네덜란드가 비록 지리상으로는 우리와 좀 멀리 있지만 역사적인 연관성이 많아서 내적으로는 친밀감이 높은 나라 중 하나인데요. 올 한 해 양국 국민 간 교류 활성화를 위해서 또 어떤 부분에 힘쓸 계획이신지 마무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네덜란드는 우리와 깊은 역사적 연관성이 있는 나라입니다. 사백여 년 전 조선에 기여한 박연, 하멜 표류기를 통해 유럽의 조선을 알린 하멜은 잘 아실 텐데요. 이들을 기념하는 행사가 매년 네덜란드 현지에서 열리며 양국 문화 교류의 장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사관은 구월 초 헤이그에서 열리는 문화축제인 엠버시 페스티벌에 참가해서 우리 문화를 소개할 계획이고, 암스테르담에서도 한국 문화축제를 개최하여 kpop, 전통공연, 한식 시연, 전통주 홍보 등 풍성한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청년 세대 교류도 중요한데요. 워킹 홀리데이 인원이 늘어나 더 많은 양국 청년들이 서로의 나라에서 생활하면서 문화와 언어를 배우고 있고요. 네덜란드 내에 한국어와 한국학에 대한 관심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 만큼 교육부나 교류 활성화도 지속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반 고흐 미술관은 물론이고 이제는 헤이그의 에셔 미술관, 마우리츠하위스 미술관에서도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대사관은 한국인 방문객들의 편의를 제고하기 위해서 현지 기관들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으니 네덜란드를 찾는 우리 국민 수도 꾸준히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홍석인 주 네덜란드 대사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